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온 국민이 좋아하는 요리. 요즘은 외국분들도 좋아하신다고 하대요. 아, 네. 한식이 건강 요리니까요. 자, 콩으로 만든 된장으로 끓이는 된장찌개 2탄. 전에 며칠 전에 제가 우렁 된장찌개 올려드렸었죠. 이번에는 고깃집에서 왜 된장찌개 후식으로 시키면 굉장히 맛있는 된장찌개 나오죠. 그게 왜 그런가 생각해 보셨어요? 그건 소고기가 들어가서 그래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된장찌개를 소고기로 끓이지는 않았었죠. 예전에는 멸치육수 정도 쓰고 뭐 이렇게 좀 저렴하게 끓였었는데, 요즘은 고기는 고기 짜투리를 넣어가지고 고기를 좀 많이 넣으면요, 소고기 그 기름 성분이 좀 맛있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소고기로 끓일 거예요. 어떤 거냐면요, 차돌박이로 끓일 거예요. 차돌박이 뭐 수입도 괜찮고요, 국내산도 괜찮습니다. 차돌박이를 가지고 된장찌개 끓이는 거 금방 끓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얇기 때문에 금방 익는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차돌박이 된장찌개의 재료입니다. 대파는 어슷 썰어 주시고요. 홍고추, 청고추도 어슷 썰어요. 호박은 4분의 1로 잘라서 두껍지 않게 0.5cm 두께로 썰어주세요. 양파도 호박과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시는 게 좋겠죠. 만가닥버섯하고 팽이버섯은 밑둥을 떼어내고 흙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한입 크기로 뜯어주시면 되고요. 두부도 두껍지 않게 나박나박 0.5cm 두께로 썹니다. 너무 크면 드시다가 될 수가 있어요. 입천장이나 혀를. 자, 솥이나 냄비를 달구고 차돌박이를 소금 한 꼬집을 넣고 달달달달 볶아요. 그래서 핏기가 없어지는 정도, 한 80% 정도 익으면 호박, 만가닥버섯, 양파를 넣고 다시 볶아줍니다. 이때 기름 같은 거 넣지 않아도 돼요. 차돌박이에서 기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잘 타지 않습니다. 그리고 쌀뜨물 4컵 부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된장을 풀어주면 되겠죠? 저는 된장찌개에 고추장을 조금 항상 넣는데요. 그렇게 되면 그 된장이 텁텁하고 좀 약간 안 좋은 맛이 좀 쓴맛도 없어지는 것 같고요. 고추장을 같이 풀어요. 된장하고. 네.
그렇게 해서 저 나머지도 넣습니다. 저는 저게 콩 부스러기거든요. 콩을 갈은 거기 때문에 영양이 좋으니까 버리지 마시고, 네, 고추장 넣고 끓입니다. 네, 바글바글 호박이 충분히 익을 정도. 호박이 조금 덜 익어서 설컹거리면 싫어하는 사람이 좀 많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충분히 끓이고 나서 두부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 팽이버섯은 나중에 넣습니다. 팽이는 오래 익으면 꼭 실처럼 질겨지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가늘어지고 질겨져서, 네, 마지막에 대파도 넣고 청양고추도 다 넣습니다. 자, 한 번만 우르르 끓여서 차돌박이 된장찌개 완성합니다. 자, 이때 간을 보고 혹시 싱거우면 소금 간 하시면 돼요. 아주 잘 맞았어요. 간이. 된장이 3숟갈 들어갔고요. 고추장 2분의 1 숟가락, 큰 숟가락이죠. 네, 들어갔으니까 아주 잘 맞았습니다. 간이.